안녕하세요. 배당으로 살아가고 싶은 곰, 배당곰 담곰이입니다. 오늘은 이티에프를 찾아서 시리즈 그 첫 번째 이야기로 배당 성장 이티에프의 대표주자 브이아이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브이아이지는 저처럼 배당을 기반으로 한 장기 투자를 실천하는 분들에게 꼭 한 번은 살펴볼 만한 이티에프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배당이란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현금 흐름, 지속적인 수익, 은퇴 준비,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지 않을까요? 하지만 배당이란 것도 사실 종류가 있습니다. 높은 배당을 당장 주는 기업, 그리고 매년 배당을 조금씩 늘려가는 기업이 있죠. 오늘 소개할 브이아이지는 바로 배당을 꾸준히 늘려온 기업들만 모은 이티에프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십이 년 정도가 아니라 무려 십 년 이상 연속해서 배당을 인상한 기업만을 선별해 편입합니다. 어떻게 보면 배당 주는 기업 중에서도 엘리트들만 모아놓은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죠. 그럼 본격적으로 브이아이지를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정식 명칭은 뱅가드 Dividend Appreciation ETF, 줄여서 브이아이지입니다. 이천육 년에 설정된 이티에프이며 운용사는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뱅가드. ETF 운용 철학에 있어서 가장 보수적이면서도 신뢰받는 운용사 중 하나입니다. 이 이티에프는 에스앤피 유에스 Dividend Growers Index를 추종합니다. 이 지수는 이름 그대로 미국 내에서 십 년 이상 배당을 연속으로 인상해온 기업들만 포함하는 지수입니다. 그리고 브이아이지는 이 지수를 그대로 복제하는 패시브 운용 이티에프이고 완전 복제 방식 full replication을 사용합니다. 말 그대로 지수에 포함된 종목을 가능한 한 일 대일로 따라가며 구성하는 방식이죠. 이 이티에프의 총 보수는 영 점 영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즉, 우리가 투자한 돈의 영 점 영오 퍼센트만 수수료로 빠지고 나머지는 온전히 운용에 활용된다는 뜻입니다. 이 정도면 ETF 중에서도 초저비용에 속합니다. 뱅가드 특유의 투명한 운용 구조와 낮은 보수는 장기 투자자에게 큰 장점이죠. 게다가 브이아이지는 일반적인 지수 추종 이티에프보다 더 보수적인 편입 규칙을 갖고 있습니다. 펀드 자산의 칠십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한 종목의 의결권 주식을 십 퍼센트 이상 담을 수 없고 한 종목에 오 퍼센트 이상 비중을 투자하지 않는 규정을 따릅니다. 다만 지수 자체가 특정 종목에 높은 비중을 두고 있는 경우에는 복제를 위해 예외적으로 허용되기도 합니다. 이런 원칙은 한 종목의 비중이 과도하게 커지는 것을 막아주고 결과적으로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브이아이지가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종목들을 살펴볼까요? 상위 열 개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위는 브로드컴, 비중 오 점 육육 퍼센트, 이 위 마이크로소프트 사 점 팔육 퍼센트, 삼 위 제이피모건 체이스 삼 점 구구 퍼센트, 사 위 애플 삼 점 삼구 퍼센트, 오 위 엘리 릴리 삼 점 영이 퍼센트, 육 위 비자 이 점 팔오 퍼센트, 칠 위 엑손모빌 이 점 삼일 퍼센트, 팔 위 마스터카드 이 점 이육 퍼센트, 구 위 코스트코 이 점 일육 퍼센트, 그리고 십 위는 월마트 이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 이 리스트를 보면 딱 느껴지시죠? 다 우리가 평소에도 자주 듣는 미국의 대표 우량 기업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들이 단순히 시가총액이 커서 들어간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브이아이지는 배당을 매년, 그것도 십 년 이상 인상해온 기업만을 편입합니다. 즉, 이 기업들은 장기적으로 실적이 안정적이고 주주 환원에 진심인 기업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건 이 열 개 기업의 업종이 매우 다양하다는 점이에요. 기술주, 헬스케어, 금융, 소비재, 에너지까지 섹터별로 분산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포인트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브이아이지의 섹터별 비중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보기술 이십육 점 일영 퍼센트, 금융 이십이 점 칠영 퍼센트, 헬스케어 십오 점 일영 퍼센트, 산업재 십일 점 이영 퍼센트, 필수 소비재 십 점 사영 퍼센트, 임의소비재 오 점 삼영 퍼센트, 소재 삼 점 이영 퍼센트, 에너지 이 점 칠영 퍼센트, 유틸리티 이 점 육영 퍼센트, 통신서비스 영 점 칠영 퍼센트. 보시는 것처럼 정보기술 섹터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엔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 애플 같은 배당도 꾸준히 늘리고 기술력도 뛰어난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금융, 헬스케어, 산업재가 뒤따르고 있죠. 이런 구성은 단기적 이슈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과 배당 성장이 가능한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브이아이지는 실제로 배당을 얼마나 주고 있을까요? 브이아이지는 고배당 이티에프는 아닙니다. 현재 기준으로 보면 분배금 수익률은 약 이 퍼센트 내외입니다. 그렇다면 고배당 이티에프보다 매력이 떨어지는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브이아이지의 매력은 지속적인 배당 성장에 있습니다. 실제로 브이아이지의 연간 배당금 추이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 년 약 일 점 이 달러, 이천십오 년 약 일 점 육 달러, 이천이십 년 약 이 점 영 달러, 이천이십사 년 약 이 점 칠 달러 이상. 어때요? 거의 매년 배당금이 증가해왔죠. 즉, 지금 당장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배당을 받을 수 있게 설계된 이티에프입니다. 이게 바로 브이아이지의 진짜 매력입니다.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매년 배당이 오르고 그걸 재투자하면 복리의 힘이 강하게 작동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런 배당 성장의 위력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워런 버핏과 코카콜라 이야기입니다. 워런 버핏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코카콜라 주식을 대규모로 매수했는데요. 당시 한 주당 약 세 달러 정도에 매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지금 코카콜라는 매년 주당 약 일 점 팔사 달러의 배당을 줍니다. 즉, 버핏의 기준으로 보면 세 달러의 산 주식이 매년 일 점 팔사 달러를 돌려주는 셈이죠. 이건 수익률로 따지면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사실상 연 육십 퍼센트 이자를 주는 적금에 가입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만든 기적, 복리의 힘, 그리고 배당 성장의 가치. 처음엔 미미해 보이던 배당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마어마한 현금 흐름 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큐큐큐나 에스씨에이치디 같은 다른 인기 이티에프들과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큐큐큐는 기술 성장형 이티에프입니다. 수익률은 높지만 배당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반면 에스씨에이치디는 고배당 중심의 이티에프입니다. 현재 배당 수익률은 약 삼십사 퍼센트 정도로 높고 기업들의 퀄리티도 좋습니다. 하지만 기술주 비중은 거의 없습니다. 브이아이지는 이 둘의 중간입니다. 수익률은 큐큐큐보단 낮고 배당 수익률은 에스씨에이치디보다 낮지만 배당 성장성과 기술주의 일부 비중을 함께 가져가면서 성장과 안정성의 균형을 추구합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저는 브이아이지를 제 포트폴리오의 한 축으로 생각합니다. 에스피엘지, 에스씨에이치디, 그리고 VIG 이 세 가지 이티에프는 제가 매월 정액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에스피엘지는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안정적인 기초, 에스씨에이치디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고배당, 그리고 브이아이지는 배당을 점점 늘려주는 성장 배당 자산이죠. 특히 장기 투자자로서 배당이 늘어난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꽤나 든든해집니다. 그리고 이 이티에프는 단순한 수익을 넘어서 시간이 만들어주는 복리 효과를 가장 잘 누릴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정리해볼게요. 브이아이지는 십 년 이상 배당을 늘린 미국 기업만 편입, 정보기술, 금융, 헬스케어 등 고르게 분산, 수수료는 단 영 점 영오 퍼센트로 매우 저렴, 분배금은 낮지만 매년 성장, 복리 효과를 바탕으로 장기 수익에 유리한 구조, 특히 은퇴를 준비하거나 장기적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이티에프입니다. 특히 장기 투자자인 저로서도 배당이 늘어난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꽤나 든든해집니다. 저는 현재 브이아이지를 이백 주 정도 보유 중입니다. 작년보다 배당금도 늘었고 이번에도 받을 배당이 얼마나 더 늘어날지 솔직히 기대됩니다. 단순히 얼마를 받는다보다 그 금액이 매년 조금씩이라도 커지는 걸 직접 체감하는 일, 정말 흥미롭고 보람된 일입니다. 지금은 연간 기준으로 브이아이지에서 받게 될 배당금이 약 칠십팔만 원을 넘습니다. 이 수치는 크다고 볼 수도 작다고 볼 수도 있지만 제가 별도로 노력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늘어나는 현금 흐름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배당금이 매년 올라간다는 점은 투자의 동기를 끊임없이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성장하는 배당을 직접 확인하고 체감하면서 이티에프를 오래 들고 가는 즐거움이 생긴다는 거죠. 브이아이지의 배당금이 작년보다 몇 퍼센트 더 늘었는지, 한 달에 몇 천 원이 더 찍히는지 그 숫자를 보며 혼자 흐뭇하게 웃게 되는 순간들, 그게 바로 배당 성장형 이티에프를 들고 가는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배당은 쌓이고 마음은 편해지는 날까지 배당곰 담곰이었습니다.